친절한 대만 사람들.
이거 이거다. 이거다. 찾았습니다.
주나봐 샘플.
나 이거 봐, 샘플 받았어. 자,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먹어봐야지 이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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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응. 응? 안 붙어 얘.
얘 붙지 않아.
음. 진짜 하나도 안 붙어요. 아니, 너무 맛있다.
나는 이거 살 거야.
나 이거 사야겠다.
어, 이건 또 다른 맛입니다.
Strawberry.
아, 스트로베리.
Yes. 草莓。啊，对，你你会讲中文。
한편 문쌤팀은 영화의 거리 구경 중. 영화관이 밀집해 있는 이곳은 화려한 영화 포스터들로 가득합니다. 즐길 거리로 가득한 시먼딩에서는 혼자 있어도 외로울 틈이 없겠는데요.
만져봐도 돼요? 만져봐도 된대. 안녕. 오, 앉아, 앉아, 앉아. 어머, 어, 착하다. 커피.
西门红楼在那那个过马路哦，
对，过过这马路就到了。
现在开门吗？
现在没有开门。
没有开门。
对对对对，晚上没有开门，但是它后面有酒吧、餐厅那种的。对对。
낮에만 열고 밤에는 안 연대요.
아, 그럼 가면 지금 뭐 아무도 못 보겠네.
그렇네요. 네.
어, 어떡해.
다시 만나기 다행이네요.
음.
어.
왜 저를 기다리셨어요, 여기서?
为什么等他呢？
不是。
솔직히 얘기해. 왜 기다렸어요?
没有没有没有，等别人。我要送货。
啊，
对，送货。
여자친구 있어요?
有女朋友吗？
有老婆。
有老婆，결혼하셨대요. 아내가 있대요.
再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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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谢谢。
谢谢，拜拜。
你们是日本来的吗？啊，不是，韩国人。啊，他喜欢韩国的朋友。
对，所以我就来了。
我我 나는
응, 나는
韩国人。
嗯，韩国人，他是韩国人。
啊，我 OK。
我也是韩国人。
可是你中文很，你们都很棒。 <laughs> 您带这个单子来啊，就是这里九五折，discount。
有什么种类？嗯，味道有什么味道？
呃，原味的，然后草莓的，还有焦糖的。
草莓的，哦，
对，这三种味道。
我们先吃的，尝一尝的什么味道
？OK，刚刚粉红色是草莓，白色第一个是原味牛奶那还有一个原原味，对然后还有这个，我拿给你吃，等我一下。
啊，原味对，
맛있어요。
맛있어요。
谢谢，谢谢。两个。
哎，好，那帮你结两盒，还有
两盒，这个一包啊，两盒一包，
一包
이거 一包 똑같아요. 包는 이거 포장.
아, 아, 예.
한 봉지. 이건 多少钱呢？
一千零五十。
그렇죠.
맞아요. 아, 일천.
一千, 일천,
아, 자, 자, 一、二、三、四、五十。
五、五十。
야.
오케이, 오케이.
어, 힘듭니다.
하나, 둘, 셋.
아, 对对对对对对对. 와, 무겁다 꽤. 무거워. 어, 这是什么呀？
太阳饼。
哎呀，饼啊饼。
빵.
어, 빵 빵인데.
맛 맛있어.
어, 软的吗？
是的，酥的。
哦，어, 음.
呃，我请你们吃好了，因为我很喜欢你们，所以我请我买，我花钱买一盒给你请。
처음 먹어봐. 啊，这个原来是没有是嗯，真的可以吗？
对，
行吗？
OK，可以啊。
可以吗？哎，那不行。
可以可以，我就请你们一盒小红的，因为我很喜欢韩国的，然后韩国很好玩。
真的是吗？이거 선물해 주신다는데요? 어, 很贵吧？
而且我很喜欢
很贵吧？
不会不会不会，嗯，一不大。
哦。
귀여워.
어.
이쁘다 언니.
어. <laughs> 갑자기 감동이야. <laughs> 선물해준대.
진짜? 아, 아 개인적으로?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런 거면 아니야. 아니야.
저희가 이거 기념품을 사러 왔는데 시식을 하나씩 다 해볼 수가 있거든요, 누가를. 그래서 누가를 구매를 했습니다. 할인을 받아서.
네.
근데 여기에 있는 이 전병이 시식이 없대요. 저희가 이걸 좀 궁금해했더니 한국을 너무 사랑하신다고, 이거는 자기 개인 돈으로 선물을 해주신다고, 처음 보는 저희한테.
어. 네.
그래서 여기 선물을 해주셨어요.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네.
네.
진짜.
저희가 완강히 거절을 했는데 네, 마음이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받긴 받았고요. 저희가 그래서 조금 더 구매를 했습니다.
네네.
에치, 예. 그래서 어, 이거 좋은 분들이랑 좀 나눠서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대만 분들이 정말 정이 많아요.
아 진짜?
생각보다 예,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 정이 많으시고 너무 친절하시고.
어, 웬일이야. 나 갑자기 이게 무슨 감동인지 모르 마음이 나 진짜 어.
너무 놀라셨죠?
이쁘다고. 진아 씨 예쁘다고.
여러분 보세 나 <laughs> 이게 많이 나 실물 보면 좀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기분 좋게 우리 구매하고 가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정말 많, 어 정말 감사해요.
무거운데 기분이 좋아.
예, 진짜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감사 인사 한번 드릴까요?
예, 谢谢，哦谢谢，
谢谢谢谢，我们以后再来吧。
啊，对，以后再来，再来，拜拜。
嗯，谢谢啊，当然，拜拜拜拜拜拜，谢谢。
谢谢，我爱你，
我爱你啊，对，<laughs> 我爱你。
我爱你。
훈훈하게 간식 쇼핑 끝!
그리고 활기찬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네네.
마치 북경의, 아우, 북경이라 이곳 길거리에 테마가 두 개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맞아요. 젊음의 거리와 영화 거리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 아, 어떡해.
보행자 거리. 보행자 거리.
보행자 거리. 아, 잘했는데.
잠깐만요. 어, 있어요.
네, 맞아요. 젊음의 거리하고 영화의 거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laughs> 젊음의 거리.
아, 왜 젊음의 거리가. 여러분, 이곳은 바로 타이베이의 <laughs> 상에서는 난징동로 아닐까요?
심한 상해에서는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안 되겠다.
오케이.
저희, 저희.
컷, 컷, 컷.